이렇게 몽이 도시락 완성입니다. 몽아, 내일 맛있게 먹자. 몽이 데리고 내일 피크닉 갈 건데 찾아보니까 멍김밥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보니까 막 어렵지도 않아. 퇴근하고 날 만들어가지고 몽이랑 같이 재밌게 산책 가고 피크닉 가고 도시락 싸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닭가슴살 다진 거랑 닭가슴살 다진 거에다가 검은 깻가루 섞어서 김 모양으로 좀 만들려고 색감 낸 거고요. 쌈배추, 당근, 애호박인데 검색해보니까 뭐 먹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오늘 속재료 해보겠습니다. 당근 좀 넣고, 너무 많이 넣으면 몽이 싫어할까? 그래서 좀만 넣자. 그리고 쌈배추 이 정도. 오! 자신감 좀 붙는데 그 모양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두 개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. 아까처럼 펴가지고 그 위에 한 번 더 이렇게 말아야 되거든요. 근데 재료가 너무 한정적이야. 준비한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변형을 해보겠습니다. 그냥 여기다가 붙이는 거야. <laughs> 여러분들은 좀 넉넉하게 하셔가지고 저처럼은 하지 마세요. 균일하지가 않아서 안 예쁠 것 같은데 대충 붙여놓고 힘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 해서 물어와도 서울만 가면 되잖아. 완성됐습니다. 종이 호일에다가 모양 잡아서 롤롤롤 말아주신 다음에 묶어줄게요. 그 다음은 이렇게 20분 정도 쪄가지고 완전히 익혀줄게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제발, 제발. 오! 오! 생각보다 잘 나왔죠? 자, 바로 썰어보겠습니다. 일단 몽이 주기 전에 꼬다리 제가 먹어볼게요. 와, 가슴살 먹는 맛. 와, 진짜 맛없다. 몽아, 몽아, 몽아. 오, 몽이 엄청 잘 먹어. <laughs> 누드김밥 꼬다리 바로 몽이 줍니다. 와, 짜란. 여기는 누드김밥, 여기는 일반 김밥. 이거는 요거예요. 몽이 도시락 완성입니다. 이거 잘 먹는 거 확인하니까 기분 되게 좋다. 내일 몽이랑 피크닉 가야지. 아싸.
<laughs> 와, 잘 됐어? 잘 놀았어? 와.